1189 누누기도회 319번째 열왕기하 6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 데 아무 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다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똥 4분의 1갑에 은 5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열왕기하 6장 시 도끼와 침략 함께 읽겠습니다. 수련생들이 많아 집이 좁구나. 요단강가 나무를 베어 넓게 짓자. 엘리사와 수련생들은 산으로 가서 나무 베다가 도끼를 강물에 빠뜨리네. 빌린 도끼를 빠뜨렸구나. 엘리사가 나무가지를 베어 강물에 던져 도끼가 떠오르자 그 도끼를 취하라 하네. 아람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 엘리사가 있는 성읍을 포위하지만 하늘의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고 아람 군사의 눈이 머네. 엘리사의 권고로 잔치 베풀어 배불리 먹이고 보내는데 아람이 사마리아를 공격하니 사마리아 성에 기근이 혹독하네. 이스라엘과 아람은 서로 적대 관계에 있습니다. 아람 왕이 대군대를 동원하여 이스라엘을 침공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미리 매복해서 그들을 역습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늘 아람 군대는 패전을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 엘리사가 있어서 그는 믿음의 눈, 영의 눈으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만리 밖에 있는 이 사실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람 왕은 엘리사를 우리가 잡아오자, 어디에 있는지 알아봐라 라고 부하들에게 명령을 하죠. 지금 엘리사가 도단성에 있다라는 정보를 그들은 얻게 되고 아람 왕은 엘리사를 잡으려고 이제 군사를 동원하여 그곳으로 갑니다. 엘리사의 수종드는 사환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보니까 이 도단성 그 성 바깥에 아람 군대가 자신들을 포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지개를 펴다가 깜짝 놀랍니다. 큰일 났습니다. 엘리사 주인에게 지금 아람 군대가 우리 성을 포위하고 있다고 그렇게 지금 이 현재 닥친 이 어려움을 말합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아주 평온한 모습으로 뭘 걱정하고 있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군사는 저 아람 군사보다 훨씬 더 많고 강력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사는 사환의 눈, 영의 눈을 열어서 그것이 사실인 것을 보게 하죠. 사환의 눈이 열려집니다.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를 에워싸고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그 군대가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람 왕은 도단성을 포위했지만 엘리사를 잡지 못합니다. 엘리사가 도리어 그들의 눈을 멀게 해서 사마리아 성 그곳까지 데리고 갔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왕이 잘 대접하고 다시 돌려보내므로 다시는 아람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지 않습니다. 시편 91편 11절에 보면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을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늘의 천군 천사들을 동원해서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의 눈으로는 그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신령한 믿음의 눈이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의 눈을 열어주셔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우리를 둘러싼 원수 사탄 마귀, 그것을 우리는 현실 속에서 느낄 수 있지만 이것을 육신의 눈으로만 보면 너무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의 천군 천사 천마들이 지켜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심을 믿고 우리 앞에 있는 그 어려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이 은혜의 군대가 첩첩히 우리를 보호하고 둘러싸고 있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오늘도 이 말씀 속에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열왕기하 6장 수련생들 북적대니 함께 부릅니다.
수련생들 박을 대니 집이 너무 좁다. 요단강가 나무 베어 증축을 하자. 수련생과 엘리사 산으로 들어가서 나무 베다 도끼를 빠뜨리었네. 길린 도끼 물에 빠져 잃어버렸구나. 엘리사는 나무 꺾어 물에 던지네. 아, 세상에 이런 일 어찌 있으리요. 가라앉은 쇠도끼 떠올랐구나. 아람 왕이 이스라엘 공격할 때마다 이스라엘 미리 알아 대전하는구나. 우리 중에 적자가 몇 놈 있나 보다. 이스라엘 엘리사 다 알고 있죠. 엘리사를 잡으러 온 아람 군사들을 엘리사가 눈멀게 끌고 다니네. 사마리아 성 안에 들어온 그들은 깜짝 놀라 다시는 공격 못하네. 우리의 현실의 문제 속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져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 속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엘리사를 통하여 그들의 어려움을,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그들의 불필요함을 해결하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자 엘리사를 통하여 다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이 모든 것 우리의 육신의 현실의 문제, 영의 눈이 열려져 하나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주 예수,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함께 하시고